아, 여기에 발사기가 있어요. 한번 틱 해주고 이제 52개 남았. 화살을 다 꺼낸 또 좋은 방법이지만 그건 나쁜 짓이에요. 응. 난간이 좀 거슬려. 무한의 계단이 난간이 있나요? 제가 이거 안 돼서 올렸어요. 좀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. 제가 못한 거 아닙니다. 그게 이거 끝나고 엔딩이다! 극한 점프 뛰고 여기서 스폰 포인트하고 dropper를 하래요. 따! 한 칸이야! 잠깐만. 아, 제작자 미쳤다. 아, 그런데 저는 은근히 dropper를 잘해요. 아, 잠깐만. 여기서 이 정도. 아, 난 시프트 누르고 떨어지면 왠지 될 것 같아. 한 칸 차이. 깬다. 이번엔 깬다. 물에 걸쳤어. 그냥 시프트 누르고, 아, 됐는데. 따하. 아, 슬라임 블럭이 더 쉬워요. 빠하, 물에 들어가야지. 슬라임. 나이스. 헐, 어떻게 중간에 들어가냐. 그냥 눈 감아. 어? 눈 감았는데 됐어. 소름. 소름. 재미없죠? 끝. 조금 재밌기도 하고 재미없기도 했는데 어떻게 여기에 쏙 들어가냐. 와, 와, 한 번 더 해봐야지. 재밌네, 드로퍼. 아, 눈, 이번엔 안, 눈 감아. 어? 또 됐네. <laughs> 눈 감으면 되는 거 뭐지? 뭐지? 눈 감으면 되는 거? 눈 안 감아볼게요. 눈 안 감아도 되네. 헐, 그래도 어떻게 여기서 율로 때려지냐? 4번 성공했어요. 저. 눈 감아! 이번에는, 헐, 대박이네. 다시 한번. 눈 감아! 죽었나? 아, <laughs> 죽었고요. 그래도 저 드로퍼 잘하죠. 아, 아, 갑자기 못해졌네. 잘하다가. 이 정도면 드로퍼 잘하는 거예요. 눈 감아! 죽었어. 눈 감아. 슬라임 블럭에 한번 떨어져 볼까? 쉽다? 슬라임이 더 쉬운데? 아니, 물이 더 쉬운데? 헐, 헐이다. 맵이 어떻게 구성이 됐나? 죽으면서 한번 보죠. 아, 너무 빨라! 여긴 우주나봐요. 와하. 여기 뭐 행성 같은 게 있고 뭐 있고 이렇게. 여기는 그냥 아무것도 없고요. 와, 이거 언제 다 만드셨지? 몇 달은 됐겠죠. 여기에 이런 거 행성, 뭐지? 이렇게 행성 있고요. 여기는 하늘 이렇게 표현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땅, 학교 그런 게 있네요. 이제 떨어져서 죽고 좀 더 드롭 더 했다고 하면 안 될까요? 지금 시간 많이 남았어. 예, 내일 현장 체험 학습 날이다. 내일 진짜 현장 체험 학습 날이에요. 눈 감아! 아.
슬라임 블록에는 떨어져요. 여기서는 과연 죽네. 눈 감아. 죽어요. 이번에는 과연 두 칸. 여기서 두 칸. 슉! 눈 감아. 아, 눈 감았네. 옆으로 이가! 아. 저 눈 감을래요. 눈 감아서 뿌이 까. 눈 감아 뿌이 따. 눈 감아 뿌이 따. <laughs> 눈 감아 뿌이. 아, 아깝다. 눈 감아 뿌이 짜. 눈 감아 이렇게 떠야지. 뿌이 짜. 눈 감아 뿌이 짜. 헐! 여기까지 나가네. 이제 눈 감아 뿌이 짜. 오, 원래 이렇게 오래 했었나? 눈 감아 뿌이 짜. 어? <laughs> 이거 운빨이네, 완전. 이거 운빨이네요. 저 원래 도로퍼 못하는데 도티는 잘해요. 어떻게 된 일인지. 도티는 뭐 저보다 더 일찍 했으니까 그렇다 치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러면 정말 고맙겠습니다. 끝.